나는 막내 아들이다. 현재 나의 능력치다. 첫 번째 세트 턱걸이 5회를 실시한다. 필요하다면 조금 더 쉬어도 된다. Chin-up은 손바닥을 마주보고 하는 턱걸이다. 1분 30초간 휴식. 세 번째 세트 neutral narrow 4회. Narrow는 좁은 그립의 턱걸이다. Neutral은 손바닥이 서로 마주보고 하는 턱걸이다. Neutral과 narrow 둘 중 하나를 골라서 하면 된다. Chin-up 6회. 2분 정도 휴식했다. 마지막 세트 턱걸이 5회. 한 번에 턱걸이 50개 하는 날까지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